반가워. 나는 믿음이야. 공무원연금공단의 마스코트고 국민이랑 소통하는 슈퍼히어로지. 봐봐, 내 이 귀여운 헤드셋. 어디서든 국민 목소리를 들을 수 있지. 그리고 이 청록색 요술망토. 국민과 공무원 가족의 꿈을 향해 날아가는 나만의 비밀병기야. 얘는 내 단짝 친구 동행이야.
안녕, 나는 동행이야. 황금 깃털이랑 하트스톤을 봤어? 이건 행복을 배달하는 아이템이야. 내가 가진 황금 깃털은 위험을 감지하고 해피 유 하트스톤은 국민에게 행복을 전하는 상징이야. 믿음이랑 나는 있지. 국민과 공무원 가족에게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마음을 전하려고 항상 노력 중이야.
우리 둘은 그냥 귀엽기만 한 캐릭터는 아니야. 공단이 하는 중요한 일들을 함께 알려주는 역할도 한다고.
응, 예를 들어볼까? 공단은 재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갑작스러운 사고에 대비할 수 있게 도와줘. 사고가 나면 빠르게 재해 보상을 해주고 은퇴 후에도 안심할 수 있도록 연금을 지급해줘.
그뿐만 아니야. 임대주택, 생활안정자금 융자, 복지제휴 서비스까지 공무원이 든든하게 일할 수 있게 만드는 모든 걸 하고 있어.
이런 서비스를 우리가 직접 보여주기도 했지. 행사장에서, 영상에서, 그리고 에스엔에스 속에서 말이야. 우리는 국민과 가장 가까이에서 공단의 가치를 전달하고 있어.
그래서 말인데, 공단에 우리가 없으면 분명히 좀 심심할걸? 왜냐하면 우리는 공단의 얼굴이자 국민과의 다리니까.
그리고 공단이 없으면 공무원 가족도 국민도 든든한 삶을 누리기 어려워.
왜냐하면 공무원이 안심하고 일해야 국민도 더 행복해지니까. 우리 앞으로도 계속 믿음으로 국민과 동행할게. 공무원연금공단과 함께 행복한 미래로 날아가자.
안녕.